태어났습니까?
조선일보 앞에
자유, 민주, 평화가 있을 때 예술의 꽃이 피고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태어나는 겁니다. 북한이 좋으면 북한에 가면 되지.
맞아, 맞아.
물을 갖다가 대한민국 한강물을 먹고 낙동강물을 먹고 금강물을 먹고 똥이나 삑삑 싸고 그러고 있는 말이야. 나는 이재명이 이재명이 그래가 책을 봤습니다. 세 가지 이야기했더만. 미군 철수. 미군이 어떤 나라입니까? 나가사키 원자폭탄, 히로시마 원자폭탄. 미군이 떨어뜨리는 바람에 덕분에 우리가 일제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우리는 자발적인 해방이 아니고 도움과 은혜를 받은 해방이거든. 그 은혜를 우리가 잊어가 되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미군이 주둔한 나라는 경제 대국이 다 됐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독일, 일본, 한국. 그러나 필리핀은 철수하고 난 뒤에 아시아의 용에서 베네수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미군을 철수할 게 아니고, 야, 이 자식아, 네가 철수를 해라 임마. 대가리를 쉐.